그때 받고 얼굴이 그런 에너지? 첫 번째로 관리, 얼굴 변화나 만병통치약. <laughs>
Not at all of the small talk, but keep looking for the door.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전수미입니다. 네, 지금 뮤지컬 모차르트와 뮤지컬 프리다 공연 중이고요. 약손명가 청담점에서 열심히 관리를 받고 있는 배우입니다. 제가 사실 턱이 컴플렉스인데 저는 갸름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보톡스를 맞다가 약손명가를 다닌 이후로 보톡스를 한 번도 맞지 않았어요. 맞지 않아도 뭔가 리프팅이 되는 느낌과 그리고 막 주사를 맞았을 때 좋지 않은 그 느낌이 전혀 없고 그냥 얼굴의 변화가 자연스럽게 되는 게 느껴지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계속 정말 약간 맹신하듯이 약손명가를 열심히 다닌 것 같고, 네, 지금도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카메라에 얼굴이 되게 이렇게 클로즈업이 되면 어떤 얼굴의 불균형 같은 거나 이렇게 지금 양쪽이 다른데 약간 그렇게 고민이 되는 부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관리를 통해서 많이 개선이 됐던 것 같아요. 임신했을 때 산전 관리를 약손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꼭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아기를 낳고 한 달 만에 복귀를 해서 뮤지컬을 시작을 했거든요. 산전 관리를 할 때 아기가 되게 좋아한다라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이 청담점 원장님께서 너무 딱딱딱 금방 잘 짚어주셔가지고, 물론 다른 지점도 너무 좋겠지만 되게 붓기가 더 많이 빨리 빠졌던 것 같아요. 어쨌든 굉장히 지금 예전 몸매로 빨리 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약손명가를 알게 된 건 10년이 좀 넘었어요. 우연치 않게 친한 연기 선생님께서 추천해 주셔가지고 한번 갔었는데, 한 번 받고 바로 얼굴이 조금 변하는 걸 느끼고 헉, 여기 되게 좋다 생각을 하고 있다가 꾸준히 계속 열심히 관리를 받고 많은 배우들께 추천을 해서 지금 굉장히 많이 다니고 있는 <laughs> 상황입니다. 제가 그 하체 부종 막 이런 게 좀 심해요. 사실 다리를 많이 춤을 많이 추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조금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다라는 좋은 점, 효과를 많이 보면서 관리를 잘 받을 수 있다, 그런 장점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네. 너무 많아요. 뮤지컬 배우들 중에 뭐 TV에서도 많이 보시고 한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분들 다 정말 협찬이 아니라 저를 통해서 다 직접 돈을 내시고 열심히 다니시고 뿐만 아니라, 그리고 저희 뭐 어머니나 이렇게 모시고 갔을 때도 굉장히 만족도가 엄청 크셨고, 그리고 제가 소개했을 때 단 한 번도 거기 좀 뭐가 그렇더라 이렇게 얘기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관리받고 오면 뭐 남편도 되게 기분 좋아 보인다라고 <laughs> 얘기하고, 저는 사실 청담점을 많이 밀고 있는 편인데 저 청담점 원장님이 진짜 손기술이 조금 달라요. 딱 알 수 있거든요. 이 사람이 너무 잘한다, 이 기준을 딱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청담점 최고인 것 같습니다. 무대 위에 나를 빛나게 해주는 명가 중에 명가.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약손명가 함께 하세요. 최고!